개인회생을 신청할 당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 중에는 뭐 재산을 소명할 수 있는 자료를, 자료를 보면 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만을 생각하는 여러분 말하기 펙트로우티비 회생의 봉 봉변입니다. 어, 개인회생을 진행하다 보면 어떤 사항에 대해서 소명하시오, 이 항목을 빼시오 등 법원에서 지시하는 내용이 많아 유독 힘들다고 느끼는 유형이 있는데요. 어, 오늘은 법원에서 특히 까다롭게 검토하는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방금 제목에서 말씀드렸던 개인회생 까다롭게 검토하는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개인회생을 담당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것으로 유독 힘들게 하는 유형의 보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는 어, 사용처를 소명하시오 라는 것인데요. 어, 자주 있는 보정, 보정 공고 내용 중에 가장 힘들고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어, 개인회생을 담당하는 직원이 배정받기를 가장 꺼려하는 서류가 최근 대출이 많은 유형입니다. 어, 통상 어, 일 년 육 개월 또는 이 년 내에 발생된 채무에 대해서는 최근 대출로 간주하고 그 채무를 어디에 사용했는지 소명해야 하는데요. 어, 소명의 기준이 되는 것이 어, 통장거래 내역입니다. 음, 예를 들어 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에 어, 천만 원의 대출을 신한은행 통장으로, 통장으로 입금받았다면 신한은행 통장에 천만 원이 입금된 일자부터 그 금액이 빠져나가 영원히 될 때, 되는 날까지 거래 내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표로 정리하고, 어, 정리한 내역에는 어디에 사용했는지 그, 그 부분을 소명해야 합니다. 뭐 백만 원 이상 사용처에 대해서 소명하라는 보정 공고는 다양스러운 것으로 보는데요. 만약에 뭐 십만 원 이상 사용한 모든 금원에 대해 소명하라는 보정고가 내려오면, 어, 정말 눈앞이 캄캄하죠. 어, 특히 거래 내역이 하나의 통장에서 이루어진 경우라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뭐 여러 통장에서 입출금이 교차되면서 해당하는 통장 모두 거래 내역을 소명해야 하기 때문에 아, 이런 상황은 더욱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뭐 거래 내역 양이라도 적으면 모를까, 이런 케이스 대부분의 거래 내역도 엄청 많기 때문에 아주 힘든 케이스입니다. 어, 최근 대출이 많은 경우 사용처 소명이 명확하지 않으면 그 금액을 청산가치, 즉 어, 재산으로 포함시켜 매월 납입해야 하는 금액을 올리, 올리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최근 대출로 인한, 어, 사용처 소명이 가장 까다로운 케이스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요, 소득을 소명하시오라는 것인데요. 어, 직장인의 경우 소명자료가 정해져 있고 그 정해진 서류만 들어오면 진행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어, 직전 소득보다 현재 소득이 현저히 줄어든 경우에 그 사유에 대해 밝혀야 하고 그만한 사정이 있다면 또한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사대보험이 적용되지 않으면서 뭐 현금으로 급여를 받는 직장인과 뭐 식당 등 뭐 작은 사업장을 운영하면서 어, 매입 매출 관련 자료가 거의 없어 뭐 신청 당시 어, 소득으로 제출할 자료가 없는 경우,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 어떻게 주장해야 하는 것인지, 것인지 어, 신청하면서 매우 답답했던 사례가 많습니다. 현금으로 수령하시는 분들은 신청 당시에 어쩔 수는 없지만 어, 신청 이후부터는 통장으로 수령하도록 보증을 준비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자영업의 경우 매입과 매출 그리고 지출을 명확하게 파악하여 뭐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고, 어, 신청 당시부터는 자료를 철저하게 준비하여 보증을 대비해야 하니, 어, 번거로움이 두 배가 됩니다. 음, 이렇게 소득 관련한 사항이 까다롭게 하는, 어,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서는 재산을 소명하시오라는 것이 있는데요. 뭐 개인회생을 신청할 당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 중에는 뭐 재산을 소명할 수 있는 자료를, 자료를 보면 뭐, 뭐 내 건물이나 토지를 볼 수 있는 자료, 뭐 등기부 등본 등, 그리고 또, 어, 차량을 볼 수 있는 자료, 뭐 은행 내역을 볼 수 있는 자료, 보험 내역을 볼 수 있는 자료, 뭐 그 외 재산에 관련한 자료를 제출하기 때문에 비교적 내 재산에 대한 소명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마찬가지로 배우자 재산에 대해서도 같은 자료를 제출하기 때문에 어, 재산 파악에 있어서 서류상 하자가 없는 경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나 과거 재산을 처분한 이력이 있는데 처분한 재산에 대한 소명, 그리고 이사를 하면서 전세 및 월세 보증금에 대한 소명은 이전 계약서, 거래 내역서를 모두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계약서를 분실하게, 분실하여 소명이 불가능한 경우, 어, 청산가치에 포함해야 하는 등, 어, 재산에 관련한 소명이 까다롭게 하는, 어, 세 번째입니다. 음. 오늘은 개인회생 까다롭게 하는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종합해보면 개인회생은 최근 대출 사용자, 소득자료, 재산자료를 가장 중요하게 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며, 어, 오늘 영상 유익했나요? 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